인터파크 투어와 한국관광공사 제공의 해외 박물관 오디오 투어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장소는 영국의 심장, 런던에 위치한 내셔널 갤러리입니다. 무료 입장과 관광지의 중심지에 위치해 있으며 미팅 포인트로 주로 사용되는 트라팔가 광장과 면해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런던의 지하철 노턴 앤드 버커루 라인 샤링크로스역에서 도보로 3분 혹은 영국의 명물 2층 버스로 3번, 6번, 9번, 12번, 13번, 15번, 24번을 타고 방문할 수 있습니다. 13세기부터 15세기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는 세인즈베리 윙, 16세기 작품 위주의 웨스트 윙, 17세기 작품을 전시 중인 노스 윙, 그리고 18세기부터 20세기의 작품을 전시하고 있는 이스트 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간이 여유로운 분들은 전체를 순서적으로 관람을 하시고 일정에 의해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스트 윙과 웨스트 윙을 중심으로 관람을 하시면 됩니다. 금요일은 오후 9시까지 야간 개장을 하며 매년 1월 1일과 12월 24일부터 26일을 제외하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관람이 가능합니다. 여행객 여러분의 방문 일정에 따라 필요한 지역의 오디오 가이드를 각각 다운받아 오디오 기기에 저장 후 함께 제공되는 지도 혹은 리스트를 보시며 필요한 음원 정보를 재생하시면 됩니다. 현지의 해외 대여나 복원 등의 이유로 전시가 일시적으로 중지되어 있는 작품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런던 최고의 미술관인 내셔널 갤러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